근데 저한테 이걸 주셨는데 얘는 또 누군가요?
얘는 이번 꼬꼬마케리가 리뉴얼되면서 새로 탄생한 토토카라는 아이예요. 귀엽죠?
아, 전기연구원 자꾸 캐릭터 만들면 제 자리가 좀 위축되지 않나요?
랫서 팀장님은 애초에 공식 캐릭터가 아니십니다.
아,
네, 이 토토카를 가지고 또 인공지능 자율주행차를 만든 게 이번 쪼물딱 전기톡 시즌2의 첫 번째 키트예요.
응? 아,
네, 여기 앞에 토토카의 코 부분 있죠?
아, 여기 콧구멍 있네요, 두 개.
네, 이 콧구멍이 자율주행하게 해주는 물체 인식 센서예요. 네, 그래서 앞에 물체가 나타나면 자동으로 주행을 멈추고 물체가 다시 사라지면 자동으로 다시 주행을 하는 자율주행 자동차.
오, 이거 저도 갖고 싶은데.
네. 이 키트를 갖고 싶으신 분들은 한국전기연구원 유튜브를 꼭 구독을 해주시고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키트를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네네.
지금부터 토토카 자율주행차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설명서 뒷면에 보면 준비물 부품들이 이렇게 그림과 함께 그려져 있죠. 맨 처음 MDP 나무판 2장, 여기 2장이 들어있고요. 모터도 들어있고 건전지 홀더도 들어있습니다. 바퀴 4개, 그리고 샤프트라고 해서 쇠로 된 막대기가 하나 들어있어요. 자율주행 센서가 붙어있는 PCB, 그리고 스위치, 고무로 된 조그만 절연캡 3개가 같이 들어있을 거고요. 목공용 풀, 그리고 키트에 들어있지 않지만 원활한 만들기를 위해서 필요한 거, 가위 준비해 주시면 좋고, 목공용 풀을 바르기 위해서 조그만 붓이나 빨대 같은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아래 그림에 보면은 이제 배선도라고 해서 모터, PCB, 스위치, 그리고 건전지 부분을 어떻게 연결을 해줘야 되는지 배선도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설명서를 보면서 같이 시작을 해볼게요. 이걸 참고를 해서 1번을 먼저 해볼게요. 모터, 노란 색깔로 된 이 모터에 PCB를 연결을 하라는 말이에요. 여기 PCB에 조그만 센서가 달려 있어요. 이게 물체를 인식을 해서 토토카 자율주행차가 정지를 할 건지 다시 운행을 할 건지를 결정해주는 이 센서예요. 이 센서를 이제 왼쪽 방향으로 가도록 눌렀을 때 PCB에서 나오는 전선이 이렇게 아래 방향으로 빨간색 하나, 검은색 하나 선이 나오게 되고요. 오른쪽 방향으로도 선이 뻗어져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오른쪽으로 나온 선하고 모터를 연결을 해줄 건데, 이 모터를 잘 보시면은 끝에 조그맣게 금속으로 튀어나온 단자가 있어요. 이 단자 부분하고 전선을 연결을 해줄 건데요. 한쪽에는 동그란 자국이 나 있어요. 반대쪽엔 자국이 없고 이 동그란 자국이 있는 쪽에다가 검은 색깔 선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 PCB에서 이 검은 색깔 선을, 전선이 여러 가닥으로 이렇게 흩어져 있죠. 이 선을 한 가닥으로 꼬아서 잘 뭉쳐줍니다. 뭉쳐진 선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이 단자에는 구멍이 있죠. 이 구멍으로 선을 통과를 시켜주고요. 그리고 이 금속 단자와 전선이 떨어지지 않게 잘 붙어 있을 수 있게 꼬아서 잘 뭉쳐줍니다. 그리고 반대쪽 단자에는 빨간 색깔 전선을 연결을 해줘야겠죠. 빨간 색깔 전선의 피복도 벗겨주시고 꼬아서 이렇게 꼬아진 전선은 반대쪽 단자에도 똑같이 이 구멍에 통과를 시킵니다. 네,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요. 2번 설명서를 보면은 스위치를 부품에다가 조립을 하라고 돼 있죠. 나무판에 해줍니다. 네, 그리고 곡선이 있는 면이 토토카의 이 뒷모습, 이제 엉덩이에 들어간 문이에요. 이 스위치를 바깥쪽으로 나오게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 2번에서 연결했던 이 스위치하고 PCB를 연결을 해줄 건데요. 배선도를 보면은 스위치에서 나온 전선 하나와 PCB에서 나온 까만 색깔 전선 하나를 연결을 해주게 돼 있어요. PCB에서 나온 전선에 피복도 벗겨서 잘 꼬아주고요. 그리고 아까 연결했던 스위치에서 나온 전선 한쪽도 피복을 벗겨서 선을 꼬아줍니다. 네, 이 선 두 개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선 두 개가 서로 떨어지지 않도록 꼬아주고요. 그리고 이 끝에는 고무 캡을 씌워줍니다. 이런 모양이 되도록. 우리가 좀 전에 여기를 연결을 한 거예요. 그리고 스위치에서 나온 나머지 하나의 선은 건전지 홀더에서 나온 까만 선과 연결이 돼 있어요. 자, 스위치에서 나온 나머지 하나의 선 꼬아주시고요. 건전지 홀더 여기에서 나온 까만 색깔 선 마찬가지로 벗기고 꼬아줄게요. 그리고 이 두 개의 선도 이렇게 X자로 놓고 잘 연결을 해줍니다. 이 끝에도 마찬가지로 고무 캡으로 씌워주고요. 네, 그리고 건전지 홀더에서 나온 빨간 색깔 선, 그리고 PCB에서 나온 선 중에 하나 남아있는 이 빨간 색깔 선.
이렇게 빨간 선은 빨간 선끼리 연결을 해줍니다. 서로 떨어지지 않도록 잘 연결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또 마지막으로 씌워줄게요. 자, 그러면은 배선도 대로 연결을 다 했고요. 부품을 보면은 숫자가 4, 5, 2가 적힌 나무 부품이에요. 여기 있죠? 이 가운데 여긴 모터가 들어갈 자리라서 구멍을 뚫어주고요. 그림처럼 여기 바퀴가 들어갈 축을 뒤로 뺀 상태에서 모터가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자, 다음 5번. 아까 뜯었던 부품 바로 옆에 있네요. 여기 3번이라고 적힌 나무 부품 뜯어줍니다. 그리고 이 모터에 보면은 이 노란 색깔 꼬리 같은 게 있죠? 꼬리가 3번 부품의 작은 구멍으로 나오도록 이런 모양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바닥판, 이제 바닥판을 조립을 하라고 하네요. 여기 1과 2가 적혀있는 큰 바닥판 분리를 하시고 이 설명서에 있는 방향을 잘 보고 숫자와 방향에 맞춰서 조립을 하겠습니다. 네, 이런 모양이 되네요. 다음 7번. 자, 여기 PCB에서 아까 이 물체인식 센서 달려있는 이 선을 이 부품에 3번이라고 돼 있는 이 구멍으로 통과를 시켜줄게요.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고 숫자 2번이라고 돼 있는 쪽 위에 보면은 이렇게 니은자로 꺾여져 있는 이 홈이 있죠. 이 홈 쪽으로 PCB에서 나오는 다른 선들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전 대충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5번이라고 적힌 이 부품에 꺾여져 있는 이 홈으로 건전지 홀더의 선을 빼주고 끼워서 조립을 해줄게요. 그리고 스위치가 나와 있는 부품을 조립을 시켜줄게요. 이런 모양이 되도록 선을 정리를 하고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9번에 보면은 PCB를 해당 위치에 오게끔 자리 잡아주세요 라고 돼 있는데 이 PCB의 그 길이가 살짝 이제 빡빡해서 이렇게 완전히 눕게 되면은 이 공간이 좀 틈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비스듬하게 세워주면은 아마 조립이 조금 더 쉬울 거예요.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그리고 다음 10번 숫자 3번이라고 적혀있는 또 네모난 판이 하나 있습니다. 3번이 아래쪽, 4번이 위쪽으로 가도록 들고 PCB가 조립된 부분에 위에다가 뚜껑처럼 이렇게 조립을 해주고요. 11번 여기 보면은 토토카의 몸과 꼬리가 달린 부품이 있어요. 이 부품 두 개를 조립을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앞쪽에 물체인식 센서가 나온 방향, 이쪽이 얼굴이 될 거고 반대쪽이 엉덩이가 될 거예요. 그럼 위치와 방향을 잘 유의를 하면서 조립을 해줍니다. 네, 조립을 마치면은 이렇게 토토카의 몸통이 완성이 됩니다. 12번 가운데 부품이 뚫려 있고 양쪽으로 길쭉한 구멍이 뚫려 있는 이 나무 부품을 찾아서 여기 앞에 물체 인식 센서가 있는 이 방향에다가 센서를 통과를 시키고 이렇게 조립을 해줄게요. 드디어 바퀴 조립이네요. 바퀴를 찾아서 샤프트라는 부분에다가 바퀴를 꼭 끼워서 이렇게 돌아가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잘 돌아가고요. 앞바퀴를 만들었으니까 뒷바퀴도 만들어 줄게요. 아까 준비물에서 봤던 이 샤프트라고 하는 새 막대기 있죠? 이 구멍으로 통과를 시키는데 이런 모양으로 통과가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여기 잘 놔두고 나무판을 보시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부품들이 있을 거예요. 두 개 분리를 해서 아까 통과시켜준 막대의 양쪽에 꽂아줍니다. 그리고 바퀴를 연결을 해줄게요. 바퀴 조립이 좀 빡빡할 수가 있어요. 바퀴 조립이 좀 어려운 친구들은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좀 도움을 요청을 하세요. 자, 그러면은 바퀴 4개가 다 조립이 됐습니다. 토토카의 얼굴 모양으로 생긴 부품 있죠? 이 부분 이제 PCB가 통과된 이 부품에다가 부착을 해줄 건데요. 이 토토카를 보면은 코에 네모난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 구멍으로 이 물체 인식 센서를 이렇게 넣어주고, 이 물체 인식 센서가 너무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선을 이제 밀어 넣으면서 이런 모양으로 딱 부착이 돼야 되는 거예요. PCB 선을 조금만 미리 힘으로 이렇게 좀 밀어 넣어 놓을게요. 전선들이 많이 나오지 않도록. 그리고 부착은 준비물에 들어있었던 이 목공용 풀로 할 거예요. 이 목공용 풀로 여러분 나무판에 좀 남는 부분들 있죠? 이 쓰이지 않는 부분에다가 조금만 짜볼게요. 풀을 묻혀서, 풀을 너무 많이 바르지 않아도 돼요. 그냥 이게 나무라서 풀을 조금만 발라도 접착력이 괜찮을 거예요. PCB 주변에도 살짝 발라주는데 중요한 거는 이 물체 인식 센서의 곡면에는 풀이 묻지 않도록 좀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코에 맞춰지도록 코를 눌러서 얼굴도 같이 꼭 눌러서 접착이 이루어질 때까지 조금만 기다릴게요. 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토토카의 얼굴이 잘 붙었고요. 그리고 PC 위에 붙은 물체 인식 센서가 토토카의 코로 이렇게 잘 보이면은 잘 붙이신 거예요. 토토카가 원래 플라잉 카라서 프로펠러가 있어요. 그래서 프로펠러처럼 생긴 이 토토카의 귀죠. 귀 부분을 뜯어서 조립해 줄게요. 이 귀 부분에 길게 파인 홈끼리 서로 꼭 눌러서 이렇게 조립을 해주고요. 그리고 나무판의 마지막 남은 이 KERI 한국전기연구원이라고 적혀져 있는 부품도 자 모양의 구멍에 프로펠러를 끼워줍니다. 프로펠러까지 완성이 되면 이 건전지 부분에 뚜껑이 될 거예요. 이 부분이. 건전지를 먼저 한번 넣어 볼까요? 처음에 같이 들어있던 이 AAA 사이즈 건전지 3개를 마이너스 방향과 플러스 방향을 잘 보시고 건전지를 끼워주세요. 네, 건전지까지 다 조립을 했으면 뚜껑을 벗어 완성을 합니다. 짠! 네, 이제 완성한 토토카 자율주행차가 제대로 동작을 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 토토카의 엉덩이에 있는 스위치를 누르면 자율주행차가 동작을 할 거예요. 이렇게 옆에 두고 스위치를 켜볼게요. 자, 여러분 자율주행 기능이 잘 동작하는 거 보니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있는 다른 토토카를 보면은 제가 색연필로 살짝 색칠을 했어요. 친구들도 집에 있는 색연필로 토토카 얼굴 예쁘게 한번 색칠해 주시고요. 네. 자, 그러면 토토카 자율주행차 만들기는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완성! 네, 랫서팀장님 오늘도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네, 오늘 저도 박사님과 함께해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저희 다음 7월에는 쪼물딱전기톡 시즌2 2회차 인공지능 악기 만들기 키트를 가지고 돌아올 건데요.
오, 또 인공지능인가요?
네, 이번 시즌2는 인공지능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인공지능 4인시로 이벤트를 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맞아요.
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다고 들었는데, 아, 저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4인실을요.
네. 벌써요?
네, 한번 운을 띄워주세요.
<laughs> 너무 선제적이시네요. 자, 운을 띄워드리겠습니다.
네네.
인,
인공지능 AI 어렵지 않아요.
공,
공부를 조금만 하면 쉽답니다.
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능히 AI 전문가가 될 수 있어요.
능, 오! 랫서팀장님 작년보다 좀 어휘력이 좋아지신 것 같네요.
네, 맞아요. 10년이 지나면 강산이 변한다잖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우리 친구들이 보내준 재미있는 사행시를 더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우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랫서팀장님, 다음 달까지는 괜찮으시겠죠?
다음 달. 네, 그때는 살아있을 것 같습니다.
네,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댓글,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네네.
안녕!
바이바이.